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소화에 관한 이야기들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비타민C 먹으면 좋아졌다, 어, 여러 가지가 좋아졌다 라고 많은 글들이 올라와 있고요. 이 글들은 뭐 여러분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비타민C를 먹으면 왜 좋아지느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걸 알게 되면요, 비타민C를 열심히 챙겨 먹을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비타민C가 나타내는 효과들, 첫 번째가요, 소화가 잘 되도록 한다. 여러분들도 비타민C 먹고 소화가 잘 되어지더라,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예. 이 소화가 잘 되는 이유가 뭐냐라는 건데요. 소화가 잘 되는 이유는 이 비타민C가 내 위장 속에서 위산의 원료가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다. 여러분들이 소화가 안 되는 이유 중에 한 개가 위산이 부족해서 소화가 안 되고 있는 그런 경우도 많더라. 그래서 제산제나 위산 분비 억제제나 이런 거를 긴 세월 동안 드신 분들은요, 위산 분비가 잘 안 되어진다. 남들보다 훨씬 적게 나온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심지어 여러분들이 받아 먹고 있는 혈압약이나 당뇨약하고 같이 그런 약들이 처방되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위산이 분비되어지지 않도록 하는 약을 처방을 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문제가 지금 일어나고 있고 계속 힘들어하는 그런, 특히 소화가 안 돼서 고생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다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위산이 덜 나오고 있다. 위산이 덜 나오도록 하는 약들을 먹고 있다. 그런데 비타민C를 먹게 되면 비타민C가 위산을 보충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비타민C와 내가 먹고 있는 음식물 중에 들어있는 소금과 만나서 위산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유산균 증식이 잘 되어지도록 한다. 비타민C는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하루에 육 그램을 먹으면 보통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만 흡수되어져 들어가고, 나머지 한 삼, 사 그램 정도는 장으로 내려갑니다. 대장을 통해서 아래로 내려가 가지고 이용이 되어지고 또 남은 것은 변으로 빠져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장에 비타민C가 내려가 가지고 변으로 빠져나가면 소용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장을 통과하는 동안도 각종 물질들이 분해되어지고 또 합성도 되어진 물질들이 내려오고 여러 가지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데, 그 화학 반응을 하는 동안 이상한 물질들이 많이 만들어져 나온다. 내 몸에 해를 줄 수 있는 물질들도 만들어져 나온다. 반응성이 큰 물질들도 만들어져 나온다. 그런 것들을 전부 빨리빨리 잠재운다라고 보시면 안정화시킨다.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비타민C이다. 그래서 비타민C를 열심히 드시면 장도 좋아지고 유산균도 잘 자라게 되고 기타 장에서 일어나는 여러 문제들을 또 막아줄 수도 있다. 그래서 열심히 챙겨 드시면 챙겨 드신 것만큼 이득인데요. 되도록이면 많이 먹는 게 좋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뭐냐면은 항산화를 시켜준다. 이게 비타민C의 대표적인 기능이죠. 우리의 위장에서부터 시작해서 소장, 대장, 변으로 나갈 때까지 항산화를 시켜준다. 그 다음에 흡수되어져 들어온 것이 혈액 속에 돌아다니면서도 항산화를 시켜준다. 그 다음에 혈액 속에 돌아다니다가 혈관 바깥으로 나가가지고 세포에 가서도 또 항산화를 시켜준다. 그 다음에 소변으로 빠져나가면서도 또 방광 속에서도 항산화를 시켜준다. 신장에서도 항산화를 시켜준다. 얼마나 다양한 일들을 합니까? 그래서 우리 몸속에 수분, 물이 있는 부분에서는 항산화를 전부 다 시켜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가 산소 공급을 촉진시켜준다라는 겁니다. 산소 공급 촉진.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특히 필요한 것이 산소잖아요. 산소가 있어야 된다라는 건데 산소가 부족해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소를 우리 몸속에 많이 넣어주는 거, 그 다음에 남도록 넣어주는 거, 이건 굉장히 중요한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먹고 있는 음식과 산소의 밸런스를 못 맞추고 먹는 양은 많고 들어오는 산소의 양은 적고 이렇게 해서 결국 못 없앤 것이 내 몸속에서 남아버린다. 남은 게 이제 체중으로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 체중이 정상치보다 높게 올라가 있는, 비엠아이가 높게 나오고 있는 분들은 대부분 다 산소가 부족한 상태의 몸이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코를 골거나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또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가 아프다. 이것도 산소가 부족한 상황이 되어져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먹고 있는 양과 들어오는 산소의 양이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 그리고 들어온 산소가 우리의 세포에 잘 전달이 되어져 가야 되는데 비타민C가 부족하면 전달 능력이 약하다. 비타민C가 충분하게 있으면 들어온 산소를 훨씬 더 잘 운반시켜 준다. 그 다음에 발생되어진 활성산소를 다시 정상적인 산소로도 만들어준다. 이런 것이 이 비타민C의 기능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개가 뭐냐면은 에너지 생산량을 증가한다. 즉 산소가 공급이 잘 되어지니까 당연히 에너지 생산량도 많아지겠죠. 이것 때문에 비타민C를 드시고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은 몸이 따뜻해졌습니다. 손발이 따뜻해졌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비타민C 잘 챙겨 드셔보시면 몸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다. 이 중에서 소화가 잘 되어지도록 하는 거가 이겁니다. 왼쪽 편이 소금이고요. 이 소금이 비타민C와 만나서 위산, 염산이 만들어진다라는 건데 그 화학식이 이런 겁니다. 요 위에가 비타민C의 화학구조식이고요.
이 비타민C가 우리 위장 속에 들어오면 수소가 하나 떨어져 나옵니다. 여기에 있는 요 H가 지금 여기 떨어져 나가고 없죠. 이 떨어져 나온 수소와 소금은 엔에이씨엘이잖아요. 염화나트륨. 여기에 있는 이 염소와 비타민C에서 떨어져 나온 수소가 만나서 에이치씨엘, 염산, 위산이 만들어지고 이 염산이 우리 몸을 소화를 시켜주는데 이용이 되어진다. 이게 바로 비타민C의 위대한 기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비타민C 되도록이면 소변으로도 빠져나갈 정도로, 대변으로도 빠져나갈 정도로 나갈 수 있는 양을 열심히 챙겨 먹는 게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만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You are still in my mind.